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아, 자, 저번 주 잘 보내셨나요? 토요일, 일요일 잘 마무리하고, 좀 이제 저는 좀 이제 어, 일할 거, 개인적으로 할 거 끝내고, 이제 저녁 늦게나마 이제 인사드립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강스템바이오텍은 제가 이제 몇 안 되게 어, 좀 인정하는 어, 바이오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. 사실 뭐 누군가가 강스템바이오텍 보고 상장된 연구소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는 어, 그래 인정할 겁니다. 어, 그 말 그대로거든요. 근데 속을 뜯어보면 나름 나름대로 뭔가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볼만한 것들이 많이 존재한다. 물론 이제 여타 다른 제약 바이오사들도 뭐 이것저것 한다, 뭐 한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, 우리가 어떤 이제 이런 제약 바이오 중에 뭔가 좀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제약 바이오 중에 뭔가 이건 좀 괜찮다라고 할 수 있는 그 지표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맨 처음 라이센스 아웃, 기술 수출. 그러니까 이제 다 자기들 괜찮다고 얘기를 해요. 자기들 기술 다 괜찮다고 하고 뭐 다 이제 흐름 괜찮다, 우리 좀 더 어? 좀 이제 괜찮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실제로 그 기술이 괜찮다라고 판단이 돼서 다른 친구들한테 좀 이제 되는 그런 부분들 있는데, 사실상 그게 이제 손바닥도 맞닿아야 소리가 난다고 좀 애매하게 되는 부분 이런 것들 다 이제 제외하고 그냥 이제 결론적으로 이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나와야 돼요. 퓨어스템 에이디주, 에스케이 바이오 랜드 이 친구한테 이제 라이센스 아웃 기술 수출을 한 거죠. 카티 기술에 대한 이제 기술 이전도 진행하고 있다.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좀 여러 가지 좀 있어요. license in 뭐 이런 것도 있는 거, 이거는 이제 뭐 서울대한테 이제 받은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공동개발 계약, 원래는 이제 이것도 이제 라이센스 아웃 쪽으로 이제 됐는데 이제 공동개발로 이제 틀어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적극적인 기술 수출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. 이제 기술 자체는 어, 강스템바이오텍 건데 대웅제약 그리고 이제, 이제 독일사랑 이제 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꽤나, 꽤나 좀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나와주고 있는가의 여부가 굉장히 좀, 어, 중요한 거고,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예, 뭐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지금 딱히 이제 강스템바이오가 사실 좋은 흐름을 계속 유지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이제 동의하는 반대, 제가 이제 전, 전번에도 말씀드렸듯이 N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이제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오늘 살짝 좀 조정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이천백구십 원 선 라인까지 어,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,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존재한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어차피 근본은 상장된 연구소기 때문에 이 친구가 실제적으로 이제 약을 성공시켜가지고 쫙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아니면 어렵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혼돈 속에 있는 그런 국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